배드민턴 코리아 티비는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많은 응원 부탁드려요. 라켓도 나이를 먹는다는 사실, 지난 시간에 확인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여러분의 가방 속에 있는 라켓은 과연 건강한 상태일까요? 오늘은 코트에 나가기 전 단 몇 분만 투자해 내 라켓의 수명을 직접 진단하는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내 라켓의 건강 상태를 진단하는 여러 방법이 있지만 전문가들은 공통적으로 육안 검사를 가장 기초로 생각합니다. 스트링 텐션으로 인해 가장 많은 스트레스를 받는 프레임의 두 시와 열 시 방향, 그리고 상단부를 중심으로 미세한 균열이나 함몰, 도장 깨짐 등이 있는지 꼼꼼히 살펴야 합니다. 이 점에 대해 빅터의 라켓 개발자 제로드는 이렇게 강조합니다.
가장 기초는 프레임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매번 사용 전이나 스트링을 다시 맬 때 프레임에 손상이나 금이 있는지 반드시 점검해야 합니다. 손상이 있다면 즉시 교체해야 하고 아주 오랜 기간 사용한 경우 샤프트가 처음보다 많이 부드러워져 타구감이 달라질 수 있는데 이 역시 교체를 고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진단법은 소리를 듣는 것입니다. 프레임의 여러 부분을 손톱이나 딱딱한 물체로 가볍게 두드려 보세요. 내부 카본 구조가 건강한 라켓은 에너지를 잘 반사해 탱탱 하는 맑고 경쾌한 소리를 냅니다. 하지만 내부에 미세 균열이 발생한 라켓은 충격 에너지를 흡수해버려 퍽퍽 하는 둔탁하고 막힌 소리를 냅니다. 이것이 바로 라켓이 보내는 구조적인 비명소리입니다. 마지막은 손의 감각으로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눈에 보이는 손상이 없더라도 라켓의 노화는 사용자의 감각으로 충분히 감지할 수 있습니다. 레드썬의 개발자는 성능 저하의 대표적인 신호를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는 라켓의 성능 저하, 예를 들어 탄성이 줄거나 샤프트가 무르게 느껴지는 경우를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스트링의 장력이 서서히 떨어지는 현상과도 유사한데 셔틀콕이 이전처럼 쭉 뻗지 않고 힘이 실리지 않는 느낌이 든다면 수명이 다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시각, 청각, 촉각을 이용한 종합적인 진단은 내 라켓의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교체 시점을 결정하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라켓의 수명을 갉아먹는 최악의 습관들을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